뭐야?
잘 만들었.
야, 유성아. 이게 안 돼?
응.
그리고 이런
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 오. <laughs> 재밌겠다.
오.
응, 괜찮을 듯. <gasps> 좋아요. 시작. <laughs>
야, 우리 사물함에 랩 씌워가지고 손바닥 해놓자.
개 좋아. 근데 <laughs> 이거 완전 다이소 커튼 <laughs> 세탁망 아니에요?
<laughs> 망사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야, 스타킹.
이거 누가 써놓은 거야?
다른 말이 더 시끄러운데.
화장실이랑 또 너무 멀어.
아, 진짜 좋은.
교도소 아니야, 우리 학교.
<laughs>
망 때문에 이게 안 되잖아. 아, 키가 안 붙네.
어, 충분해, 충분해.
아, 미친.
여기서부터.
붙이고 이렇게 쭉 잡아 당긴 다음에 내린 다음에 아니 쉬워. 그냥.
주아에게.
우와.
아니요, 그냥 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넙죽 절해야 될 뻔해.
감동이다.
응.
아, 그래?
아, 진짜 너무 귀엽다.
아, 이거
눈치가 없으면 다. 물감. 야, 물감이 모자랄 것 같은데 우리?
나 진짜 집에 있으면 날아갔거든?
왜요?
아니 헬스.
꼭 10분? 인가?
어, 내 심장.
야, 이 색깔이 딱
와야.
귀신처럼 나온다.
왜 안 보여?
무서운데 핸드폰 떨어질까 봐.
얘 핸드폰 그 테이프 양 끝에 야 불빛이 나와 안 나오는 거야?
이거 한 번 묻으면은 물 될 것 같거든 얘는?
야, 지금 약간 지금 독창 무대 같은 느낌인데?
고마워요.
야, 진짜 지우개 좀.
아, 그 개웃기네.
이런 느낌?
야, 어때, 예린아? 불은 잘 들어와?
불안해.
좋다.
아침에 다시 와서 하다가
야, 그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야, 존나 똑똑하다. 야, 이거 이러다가 이 불 꺼지면 우리
문이 그냥 물감만 칠했는데 진짜 피 같아.
야, 이렇게 거울샷에 유령이 같이 나와.
엄청난 못된 손에 들어갔다, 진짜로.
대박. <laughs> 우와.
야, 바꿔서 볼까?
야, 무서워.
그린랩.
같이 나가자, 제발. 미쳤다. 우와, 이게 뭐야.
귀엽다.
<laughs>
덜 말랐어.
새벽 5시인가요?
약간 이거 새벽 5시 5시 13분. 야, 불 켜지겠지?
아, 애들 보고 싶다. 그냥 아무나 전화해서 학교 일찍 오라고 할까? 아니, 개 무섭네. 불 언제 켜져요?
오늘 1시에 잤어, 1시.
<laughs> 박쥐를 붙이고 있는 서아. 5시 33분 불이 들어왔습니다.
반짝.
구세주의를. 아직도 해가 안 떴어. 깜짝 놀랐어.
우리가 더 깜짝 놀랐다.
놀랐어.
뭐야?
야, 나쁘지 않아.
해가 떴습니다. <laughs>
우와.
자, 빨리빨리 합시다.
이렇게 붙일래? 아니면 여기? 이렇게?
야, 카메라를 세워둘 데가 없어.
아, 무서워.
꾸겨볼게.
내가 꾸겨볼게.
<laughs>
지금 뭐 하시는 거죠? 나 카메라맨으로 약간 승급했어.
들어가면서 나 찍고 싶은 거 다 찍어.
와우. 야, 잘 만들었다.
어때, 우리 반?
나 우리 반 아닌 줄 알았어. 야, 우리 반 원래 더럽지 않아.
고마워. 오, 고마워.
뭐야? 나의
따라다라따.
나의 birthday.
와.
생일 축하해.
이렇게 너무 좀 무섭다.
퀄리티 어때? 너무 낮지?
아, 낮은데.
어.
B급 감성, B급 감성.
쟨 인간이 아니야.
와, 미쳤다.
야!
안녕하세요.
너무 고퀄이야. 됐어.
지금 몇 시? 8시 11분. 이번 주 할로윈 위크잖아.
야, 개쩐다.
해피 할로윈.
할로윈 기념으로 만든 거야.
나 학예부장이야. 5시.
대박. 야, 우리 반만 이거야?
어.
뭐야? 미친놈. 뭐야?
알죠?
이게 뭐야?
뭐야, 뭐야? 뭐야, 뭔데? 왜, 뭔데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뭔데? 왜? 뭐야?
해피 할로윈.
오늘 할로윈이야?
아니.
나 오늘 안 된 줄 알았어. 야, 나도 불쌍한 줄 알았어. 작년. 너무 잘했어.
너네 반 진짜 멋있다.
너네
너네 반 진짜 멋있다.
안 돼.
와, 이 랩 얼마야?
아, 어떡해?
짜잔.
아, 그냥 너무 아깝지 않아?
너무 허무해. 야, 이거 완성한 지 12시간도 안 됐는데. 진짜 깔끔하다, 진짜. 이걸 다 뺐어요.
근데 진짜 진입근자는 진짜 오래 걸렸어. 이게 진짜 오래 걸렸다고.
네? 진짜 떼? 야, 진짜 떼?
네.
떼, 떼.
아!
와, 미치겠다, 이거. 어떡해.
아이씨. 으아, 그거 진짜, 그게 제일 잘 나왔는데, 그 손바닥. 처음 해가지고.
그니까 이거 너무 정성스럽게 찍힌 게 보여, 눈에.
야, 그러고 삐끗하면 너 진짜 죽을지도 몰라.
아, 지금. 귀여운데? 완전 귀엽다.
저건 될 것 같아. 저건 되지 않을까?
<laughs> 와, 1920년 그때 몇 살 기억 안 나. 맞아.
근데 자꾸 쌤 자꾸 밖에 돌아다니시던데.